자, 이십 번 합시다. 두 점 에이비와 y는 마이너스 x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여라. 자, 얘는 그러면 얘가 x축이 있어. 각, 대충 그릴게요, 그냥. 자, 이렇게 y축이 있어. 근데 y는 x니까 얘가 그림이 한 요렇게 될 거야. 그지? y는 마이너스 x, 미안. 자, 이렇게 있고 얘가 x축, 얘가 y축일 거예요. 근데 지금 A라는 점이 뭐냐면 마이너스 일 콤마 육이야. 그럼 마이너스 일 콤마 육 한 요쯤 있다고 칩시다. 여기 A. 그 다음에 오 콤마 사, 오 콤마 사는 한, 한, 한 요쯤이라고 할까? 요쯤? B. 이렇게 있다고 할게. 괜찮죠? 자, 근데 에이피의 최소값을 구하래. 에이피 더하기 비피. 근데 여기에 P가 있는 거야, 이렇게. 그럼 이 길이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버린 이 길이의 최소값 구하래. 이런 거 많이 풀어봤죠? 뭐 하면 돼요? 딱 봐도 대칭하면 되겠지, 대칭. 그럼 나는 얘를 이렇게 대칭할게. 이 A라는 점을 또 날파리가 하나가 있기 시작했어. 무시, 무시. 자, A라는 점이 있고 얘를 이렇게 해서 A'로 내가 대칭을 시킬 거야. 그럼 얘는 y는 무슨 대칭? y는 마이너스 x 대칭. 그럼 xy 바꾸면서 다 뭐 씌우면 된다? 마이너스까지 씌우면 된다. 얘가 마이 콤마 육이었으니까 얘 거꾸로 해버리면 어... 마이너스 육 콤마 일인가요? 그치? 거꾸로 하면서 부호까지 바꾸면 자, 이 점이 되고 그럼 B가 되는 거잖아. 그죠? 그래서 얘는 이어버려 이렇게. 그럼 딱 P가 어디 있을 때? 어, 좀 정확하게 그린 것 같아. 그치? P가 여기 있을 때 그때 길이가 제일 짧다 이거죠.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다? 이 점과 이 점의 그냥 길이만 구하면 된다. 근데 B가 몇이었는데? 오 콤마 사였잖아. 그지? 자, 그럼 거리는 루트에 x끼리 빼면 십일이니까 제곱해서 백이십일 되죠. 이십의 제곱까지는 좀 알고 있는 게 좀 편해요. 그 다음에 사에서 일 빼면 삼이니까 제곱하면 구 돼서 두 개 계산을 루트에 백삼십 얘가 되겠네요. 그지? 그래서 답이 삼 번에 있죠. 괜찮지?